그래 사랑합니다. 아유, 아유, 아유. 확실히요. 어. 감사합니다. 확실히 제가 저, 아, 전국을 다 다녀보는데 정말 동두천 시만큼, 어, 우리 동두천 시민들만큼요 머리가 좋으신 분들 안 계세요. 어, 정말입니다. 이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일로 이사 온 거지. <laughs> 예? 제가 집이, 어, 집이 일산이에요. 일산이에요. 어, 한 육십 킬로미터 돼요. 아, 어! 여러분, 키다리 아저씨 오셨습니다. 키다리 아저씨 누구신지 아시죠? 예, 동두천 시장님 오셨습니다. 시장님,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아, 우리 사모님도 오시고, 아유, 반갑습니다. 그래, 우리 시장님하고 사모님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입장에서 앉아서 즐기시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같이 오늘만큼은 아셨죠? 이게 시장님 계신다고 그냥 주눅 들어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셨죠? 더 우리 시장님이 더 노실 것 같아요, 오늘 보니까. 예. 그래서 어, 이 공간에서만큼은 그냥 누구 막론하고 그냥 같이 즐겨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어떻게 내려갈까요? 다. 네. 자, 아, 어? 어. 제가, 제가 우리 친구가 너 몇 곡 할 거냐 그래서 나 두 곡 할 거요 그랬어요. 근데 사실은 한 곡 더 준비해놨는데 어, 앵콜 안 나오면 그냥 갈라 그랬는데 그냥 이건 짜여진 각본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우리 다 아는 노래예요. 그래서 우리 같이 같이 합창하는 거 할게요. 자, 보라빛 엽서 같이 할게요. 아시죠? 예, 갈게요. 자.